수사가 진행돼서 재판에 들어가는 내용들을 조작해서 이렇게 기소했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. 어찌됐건.
있을 수 없는 일의 정도가 아니라 이건 그 자체로 또 하나의 범죄예요. 그래서 사실은 감찰이 아니라 이거에 대해서는 수사를 해야 되는 입장이고, 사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 차 수사팀에 소속됐던 아니면 관련됐던 검사들이 갑자기 발끈해서 나온 거라 생각합니다. 이 뭐 징계 이슈에 대해서 조금 뭐 속도 조절을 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좀 생각이 다른 게, 보통 검찰, 그 검찰주의자분들은 본인들이 시점을 택해갖고 사실 정권을 흔들어 왔어요.
예.
이번 건 같은 경우는 자신들의 혐의가 드러날 것 같은 예비 피의자들이 발끈하고 먼저 나선 거에 저는 검찰주의자들이 오히려 낚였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이게 기회인가 보다 하고서 들고 일어났는데 보니까 전장이 본인들한테 전혀 유리한 전장이 아니에요.
음.
아마 이러한 이 차 수사팀에 조작을 했거나 무리한 수사를 했던 것들이 점점 밝혀질 겁니다. 그래서 이 기회를 저는 좀 살리는 게 좋을 것 같고, 아마 이거에 대해서는 이제 시작에 불과할 거라 생각합니다.
음. 음.
유동규의 이번에 신문이 금요일로 알고 있는데 그때부터 시작해서 많은 것들이 나오기 시작하면 우리는 그걸 동력 삼아서 지금까지 우리가 거의 한 근 이십, 삼십 년간 끊어내지 못했던 검찰주의자들의 득세를 한번 끊어낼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아.